연예인으로 치면 누가 잘생겼다고 생각을 하십니까? 솔직히 뭐 나이 이런 거 다 빼고.
오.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연예인.
예,
한 사람씩 다.
남자?
예, 예.
한 분씩.
남자.
아유, 나는 뭐 지금 영웅이가 제일 이쁘니까 임영웅이야, 난.
누구요?
임영웅이가 제일 이뻐.
임영웅.
아,
완전히 광팬이잖아, 광팬.
아하. 아, 그러시구나.
임영웅이요?
입이 크고 눈이 작고 뭐 이런 잘생긴 게 아니라 사람이 그냥 봐서 그냥 호감이 가고 믿음이 가고 뭐 모든 게 그 노래 하나 하는 걸로
어머. 네.
아.
봐서 감성을 보여주면서
잘생겼죠, 임영웅 씨도.
오.
그런 거에.
아니, 장민호가 더 잘생기지 않았니?
네.
아, 그 잘생긴 건 장민호가 잘생겼지. 조각미남이고.
아하.
그래, 그러니까 잘생긴 거는 네가 가져. 그러니까. <laughs> 얘기로.
You win! <laughs> 와.
나는
근데
인정해야 돼.
보통이 아니야.
우리 영옥 누님은 사실 이 덕질을 하시다가 성덕이 된 케이스거든요.
이뻐.
그러니까 최근에 이 드라마에서 노래를 부르는 씬이 있었는데 임영웅 씨 노래를 부르고 또 핸드폰 벨소리도 임영웅 씨의 노래라고 지금 하더라고요.
어. 예. 오. 어떤 노래를 그렇게 좋아하세요?
맞나요?
임영웅 씨 노래? 벨소리가 뭐예요?
그 임영웅 씨
제가 너무
아니, 벨소리는 뭐 이제 나만 믿어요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런데 이번에 벨소리는 저걸로
만났잖아.
네, 뭐요?
했어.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.
야, 진짜 좋아하시는구나. 요번에 신곡이요.
아, 신곡이요.
그러면요.
이야.
다 배웠어요.
야, 어떻게 신곡까지 아냐.
아니, 그렇게 좋아하시면 저 임영웅이를 만나보신 적이 있을 거 아닙니까?
봤어요? 보셨어요?
진짜 만났다고 하던데요?
말아봤죠.
와, 어디서요? 어떻게요?
그래도 연예인이라는 그 특권으로 그 마이웨이 하면서 시간을 할애해줘서 가서 직접 봤는데 꿈에 떡만 본 것 같아요.
네.
또 보고 싶어.
아,
내가
그래요.
야.
어디가 그렇게 좋으세요?
그 영옥 언니 그 임영웅 만나는 씬을 봤는데
그냥.
예, 예.
눈 뜨고 못 봐주겠더라고.
왜?
왜요, 왜요?
완전히 혼이 빠졌어. 그날 들어가서 형부한테 혼 안 났어?
어.
그 정도였어요?
<laughs> 눈이 글로 넘어갈 것 같아.
아니, 내가 저렇게 촌스럽게 안 했거든.
혼이 빠진 여자 같아.
<laughs> 내가 아무리 저렇게 촌스럽게 이게 뭐야 그게 아니라 나 이렇게 했는데 말이 안 나오더라고.
진짜.
진짜로요?
그거는 그렇더라. 아, 이게 말이
순수하시다.
말이 안 나와?
안 나온다 그러는 거야. 딱 이게, 에이, 아유 그래. 아, 말이 안 나와. 이랬어 나도. 근데 뭐라 그래 뭐라 그래.
와, 너무 좋으니까.
그렇지.